화이팅!
멘트해, 멘트. 멘트해. 그냥 멘트해. 존하지 말고. 너. 그렇지.
Nice.
아니야, 아니야. 제자리 있어, 제자리. 그렇지. 쏴, 쏴. Nice shot.
Nice!
Nice pass! 뒤에, 뒤에!
Nice go!
밀어붙여, 밀어붙여. 주영이 오면 해, 주영이 오면.
아, 까비. 아.
야, 세컨 봐, 뭐야, 이거. 멘트해! 도와줘!
Wow.
야, post up 치면 가드들이 손질 한 번씩만 해줘. 자기 수비 놓치지 말고. 손질하는 척만 해. 손질하는 척만 하고 자기 수비 따라하지 마. Post up 너무 시켜주지 마.
아, 됐어, 됐어.
리바, 리바. 야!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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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야, 잡을 리바를 안 잡으니까 이러는 거야.
파울 없이, 파울 없이. 화이팅, 화이팅!
다시, 다시, set up해, set up. 주영아, high 갔다 다이브. High 갔다 다이브. 다이브 해!
아.
옆으로 가요, 옆으로. 주고 가, 주고 가, 주고 가. Top 줘, top 줘. High 가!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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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Nice go!
Good, good, good. Nice.
Nice, nice.
Set up, set up, 천천히.
아, 까비.
Set up 했다 다시 해. 이거 안 되는데, 이거. 야, 가드들 천천히 해, 그냥. 줘도 돼. 멘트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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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Three! Three! One three. Three!
Nice!
멘투 알아요. 가라 가라 go go go. 반대 반대. 들어가야 돼. 뛰어가
오, nice.
약간 짧았는데. 멘투에 멘투.
오.
멘투 하라고. 야, 멘투에 멘투 자기 좀 외쳐. 멘투에. 멘투에.
아.
천천히 해, 천천히. 주영아, high 갖다 dive 해. 놓치마, high로 먼저. 다 오면 해, 다 오면. Dive해. High cut. Nice. 로드가 리바 하면 돼, 같이.
Nice.
주영아, 똑같이 high 갖다 dive 해줘. 아유, 멘투 하라니까. 됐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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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석헌이 형 컷 트레일러 있어. 석헌이 형 트레일러. 그렇지.
Nice.
Good shot! 야, 가드들 match up 빨리 해줘. 맨투야, half 맨투. 빨리 잡어. 오케이. 됐어. 어. 맨투. Good, good, 수비 good. Good. Go! 재석이 뛴다.
아, nice.
오!
와, 석근이
노인. 노일장. 코너. 그렇지. Nice shot.
아.
리바대, 리바대 괜찮아. 리바대. 세 명이네.
아.
똑같은 팀에서 경합이 안 되니까 속도 맞았어.
와.
경합 한 명만 해줬어요. 다시 다시. 주영이 high 가면 dive 주고 high 넣지 마 일단. Dive 하면 high cut. 이번에 컷 가.
Nice! Nice, nice!
야, 내려가, 내려가. 가드들 매치 빨리 해. 빨리 매치, 매치.
스틸 간다.
Nice. 아, 박스로 잡아. 하나 비잖아.
나가래.
손만 들어, 손만. 그렇지. 막았어, 막았어.
Nice!
세 명. 아, nice 바.
Nice ball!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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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다 오면 해, 다 오면. 한 명 나와, 한 명 나와. 한 명 나와.
2대1.
아, oh yeah.
Nice! Nice pass! Nice pass!
드디어 쐈다. 가드 매치 빨리. 재석아, 재석아. 또 빈다 한 명. 아, 왜 비어?
5초.
Nice!